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흔히 반신욕은 붓기 완화에도 좋고 또 독소 제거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알려졌죠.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이 반신욕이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반신욕에 대해 알아둬야 할 정보 몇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우선 반신욕은 상하체의 체온 균형을 맞춰 수족냉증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또 부종과 불면증을 개선하는 등 인체에 다양한 이로운 효과를 가져다줍니다. 하지만 고혈압이나 빈혈, 심장질환을 지닌 사람들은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고 또 피로감이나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또 피부에 상처가 있을 때에는 반신욕을 통해 세균 감염에 노출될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반신욕은 삼십 분 이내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사이의 물로 하시는 게 좋고요. 물 높이는 명치나 배꼽 아래까지로 맞춘 후 팔, 손, 얼굴 등은 물에 담그지 않는 것이 효과를 높입니다. 그리고 반신욕 전후로 충분한 수분 섭취 또한 필수입니다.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반신욕, 잘 알고 제대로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경찰서가 금융기관 강도 및 다중운집장소 흉기난동 대비 에프티엑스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추석을 앞두고 소규모 금융기관 강도 및 최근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다중밀집장소 흉기 난동 사건에 대비해 경찰서 초동대응팀, 지역경찰, 소방 등이 참여해 총력 대응체계를 구축했는데요. 훈련 내용으로는 신고 출동 및 초동 조치, 피해자 구호 및 병원 이송, 다중운집장소 흉기 난동 인질 구출 검거 등 실제 상황을 가정해서 단계적 조치 사항을 훈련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재단법인 상주시 장학회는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일 차 임시이사회를 개최해 신임 이사 위촉장 수여, 업무 추진사항 보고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 제이 회 세입세출 변경 예산 외 두 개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주요 업무 추진사항으로 시월에 예정돼 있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설명회 개최에 대한 계획을 보고하고 장학회 사업 추진을 위한 세 개 안건을 의결했는데요. 안건 의결 후 토의 시간에는 상주 교육 발전을 위한 건의사항과 장학제도 개선에 대한 임원들의 의견을 들으며 장학회 운영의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가 지난 사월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서 선정된 농식품 벤처펀드에 대한 투자 보고회를 상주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투자보고회는 벤처펀드 운용사인 어니스트 벤처스에서 펀드에 관한 설명과 향후 투자 계획 등을 발표하고 강영석 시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과 안경숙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들이 참석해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농식품 벤처펀드는 총 육십오억 규모로 조성됐으며 농업용 드론 개발을 비롯한 그린바이오, 푸드테크와 같은 첨단 기술 분야 기업의 투자를 검토 중이며 앞으로 기업 본사 및 관련 시설의 상주 이전이나 농업에 대한 기술 지원 등을 통해 상주 농업 발전의 초석을 다질 계획입니다. 투자 보고회에 앞서 어니스트 벤처스와 기업 유치 및 투자 촉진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어니스트 벤처스의 이승음 대표를 기업 유치를 위해 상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했는데요. 어니스트 벤처스는 서울 소재 투자 전문회사로 현재 열다섯 개의 투자조합을 통해 조성된 약 이천이백칠십억 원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투자업체 중 우량기업을 상주시로 유치하거나 운용하는 자산 중 일부를 관내 기업에 투자하는 등 상주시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적극 협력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기획예산실과 문경시 기획예산실이 함창읍 행정복지센터에서 고향사랑 기부금 상호 기부를 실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상주시 기획예산실 직원과 문경시 기획예산실 직원 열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서로의 지자체의 기부를 실천하고 고향사랑 기부제의 참여 분위기 확산과 성공적인 정착을 위해 함께 응원했는데요. 상주시와 문경시는 이웃한 지자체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상생발전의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으며 서로의 주요 현안 시책 등을 공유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상생 방안 등에 대해 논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기술센터 내 소회의실에서 농산물 가공기술 표준화 제품 개발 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용역은 관내 대표 농산물인 샤인머스켓을 활용한 경쟁력 있는 가공제품 개발을 목적으로 지난 유월부터 추진됐으며 중간보고회에서 나온 의견을 반영해 십이월 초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현재 개발 중인 샤인머스켓 혼합음료 오 종과 잼 삼 종, 건포도 등 시제품을 대상으로 시식 및 시음을 통해 의견을 청취하고 각 제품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으며 보고회 시 제안된 의견을 반영하고 보완해 시장성 높은 제품을 개발할 예정인데요. 또한 올 연말에는 개발 중인 샤인머스켓 가공 제품의 실제 시장 경쟁력과 선호도를 파악하기 위해 관내 카페를 대상으로 선호도 조사를 할 예정이며 향후 개발된 가공 제품은 관내 농업인과 가공업체의 기술 이전에 상품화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 적십자병원은 대한노인회 상주시지회와 연계해 청리면 원장중앙경로당을 방문해 어르신들의 건강돌봄을 위한 찾아가는 경로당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부터 시작한 찾아가는 경로당 사업은 상주시의 초고령화 사회에 맞춘 지역 맞춤형 공공의료 사업으로 지역 내 경로당을 병원 의료진, 레크리에이션 전문 강사 등이 직접 찾아가 혈압과 혈당 체크, 뇌졸중 예방법 등 건강교육, 레크리에이션 등 다양한 건강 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호평을 얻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잠정 중단됐다가 지난 십이일부터 재개됐으며 십이월 십이일까지 매 격주 화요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우간다 정부의 고위공무원 연수단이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방문했습니다. 우간다 정부 농축산부 고위직 공무원 등으로 구성된 연수단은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방문해 스마트팜의 세계적인 흐름을 청취하는 한편 빅데이터 센터, 스마트팜 온실 등 주요 시설을 견학하며 양액재배, 환경제어실, 온실 구조 등 첨단 시설에 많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경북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는 사십이 점 칠 헥타르의 규모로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청년 창업농 육성과 우리나라 스마트팜 기술 발전을 앞당기기 위해 조성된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첨단 스마트팜 단지입니다. 상주 스마트팜 혁신밸리는 준공 이후 매년 구십여 개 기관에서 삼천오백여 명이 방문하는 가운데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몽골, 사우디아라비아 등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방문함으로써 상주를 알리고 스마트팜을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우간다 방문에 앞서 지난 팔월 삼십일에는 에티오피아 정부 관계자들도 방문하는 등 아프리카에서 방문이 이어지고 있어 세계와 경쟁하는 K-디지털 농업이 혁신밸리를 통해 실현될 것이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중동면에서는 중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열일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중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삼 분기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특화사업 냉장고를 부탁해를 시행했습니다. 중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특화사업 냉장고를 부탁해는 규칙적인 식습관 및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위해 식자재 및 간식을 지원해주는 사업으로 관내 소외계층 서른세 가구를 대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날은 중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류용훈 위원이 직접 농사지은 농산물을 후원해 더욱 푸짐한 식자재 꾸러미가 됐습니다.
공성면에서는 공성면 행정복지센터 이 층 회의실에서 공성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안부 확인 및 계절음식 나눔 사업 대상 가정을 방문해 안부를 확인하고 식료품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지역 특화 사업 평가와 이천이십사 년 사업 계획에 대해 논의했는데요. 공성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고독사 예방을 위해 작년에 이어 안부 확인 및 계절음식 나눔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올해 신규 특화 사업으로 장학금 지원 사업 너의 꿈을 응원해와 목욕 이용권 지원 사업 보송보송 목욕하는 날을 시행했습니다. 은청면에서는 은청면 복지회관에서 지역 주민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은청면 청춘 노래교실 종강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종강식에는 칠 개월 동안 어르신들에게 노래와 웃음으로 건강한 삶에 도움을 준 김정희 노래 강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노래자랑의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운영한 은청면 청춘 노래교실은 지역 어르신들에게 건전한 여가활동 제공과 주민 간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개설됐는데요. 매회 이십여 명의 어르신들이 참석해 즐겁고 활기 넘치는 노래교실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상주소식 마칩니다. 끝으로 라우브의 Feelings 들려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